잊혀진 애국지사의 흔적과 희생을 기리는 특별한 행사가 성북동에서 열렸습니다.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한 사람이며 독립을 위해 민족의 자존심을 지켰던 만해 한용운 선생. 말년을 보낸 곳으로 알려진 심우장에 김영배 성북구청장과 박기태 반크 단장, 대한민국 홍보 전문가 서경덕 교수가 한데 뭉쳤습니다. 독립운동에 투신한 이규창 등 곳곳에 애국지사의 숨결이 서려 있지만 주민들조차 모르는 게 현실. 이들은 독립정신과 관련한 역사 문화 현장을 알리고 보존하는 데 공동의 노력을 펼칠 것을 다짐했습니다.
아마 우리가 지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교과서에 일제 잔재 뭐 다케시마 일본을 바꾸는 것이 아마 한용운 선생님께서 우리한테 주는 숙제가 아닐까. 못해왔던 과업을 완수하는 기분으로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우리 청년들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어, 다시 한번 고민해보고.
이날 동구 마케팅고 학생들은 애국지사들의 독립정신을 담은 독도사랑 플래시몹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.
이걸로 한국적인 미를 살려서 어, 독도에 대해서 알리자 이런 들이 뭐 저희 우리가 저희가 이런 걸 하면서 사람들이 독도에 관한 것도 이제 관심을 갖고 이래서 저희가 그런 걸 알리게 되어서 뿌듯한 것 같아요.
김영배 성북구청장은 애국지사의 희생과 애국애족의 정신이 우리 가슴속에 영원히 기억되길 바란다며 성북구도 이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. 천지TV 김미라입니다.